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이 처음 나왔을 때 전 세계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이 SLBM 탑재한 그런 잠수함을 런칭했다고? 이게 되니까 이제부터는 우리나라의 전략 무기를 굉장히 무서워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도산 안창호급에 있는 이 AIP 시스템은요, 우리가 개발하고 한번 시험을 해봤거든요. 14일이 아니라 무려 30일간 잠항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K방산의 현재를 점검하고 미래를 먼저 보는 시간, KTV 밀리보기 군사전문기자 이세환입니다. 여러분, 이 독일이라는 나라는요, 20세기에 전쟁을 두 번이나 일으켰습니다. 바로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이죠. 그런데요, 이 독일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영국을 상대로 싸워야 했는데요. 당시 영국은 세계 최고의 해군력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입니다. 독일이 이 영국을 상대하기 위해서 뭘 사용하느냐? 바로 잠수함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유보트라고 들어보셨죠? 처음에는 이 유보트가 얼마나 활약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요, 이 단 한 줌밖에 안 되는 유보트가 2차 대전 초반에 영국을 패배 직전까지 몰아넣습니다. 당시 영국이 느꼈던 공포는 어마어마했어요. 매일 신문에 헤드라인이 이 유보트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그만큼 잠수함은 굉장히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잠수함이 왜 무서울까요? 일단 여러분, 잠수함이 물속에 들어가면 찾기가 엄청나게 힘들어요. 2차 대전 때는 물론 지금 현재도 물속에 있는 잠수함을 찾아내는 건 진짜 어려운 일입니다. 지상에 있는 물건이나 하늘을 나르는 비행기는 우리가 레이더 같은 걸 해서 잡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전파가 굉장히 멀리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충 어디에 뭔가 있으면 잡아내기가 쉽거든요. 근데 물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전파가 통과를 사실상 못하죠. 왜? 공기와 달리 물속은 질량이 800배거든요. 그래서 물속에서는 전파를 사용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음파로 뭔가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음파는 전파와는 달리 굉장히 멀리 못 가요. 또 하나, 여러분, 이 바닷속은요, 이 여러 가지 수온 변화층이 있어요. 그런데 이 음파가 이 수온 변화층에 부딪히면 방향이 꺾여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잘 찾아내기가 힘들어요. 즉, 여러분들, 이 바닷속은요, 천연의 스텔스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수함이 바다로 들어간다는 것은 곧 적이 나를 찾아내기 굉장히 힘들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상대적으로 해군 전력이 약한 쪽에서는 이 잠수함이 굉장히 요긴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군이 약하냐? 사실 안 약해요. 안 약한데 하필 우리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뭐가 있죠? 중국, 러시아, 일본, 북한까지 있는 거예요. 북한을 제외하고 여러분들 중국하고 일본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 2000톤급 이상의 수상함, 수상전투함, 즉 물에 떠서 전투하는 수상함만 봤을 땐 우리가 제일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 수상함이라는 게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적이 30대 갖고 있다고 우리도 30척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더군다나 30척이 없어진다면 어떻게 해? 쟤는 또 40척이 또 나올 텐데 이게 힘들어요. 그런데 이걸 극복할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 잠수함입니다. 왜? 잠수함은 찾아내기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잠수함이 굉장히 요긴한데 시간이 지나고 기술이 발달할수록 이 잠수함이 점점 더 무서워지죠. 왜냐? 예전엔 잠수함에 어뢰, 즉 배를 격침시킬 수 있는 어뢰만 탑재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잠수함에 미사일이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미사일을 탑재한 잠수함은요, 적국 영해에 몰래 들어가서 갑자기 적 영토에 미사일을 날릴 수 있죠. 그러니까 적 잠수함을 찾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게 환장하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적 잠수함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미사일을 쏠지 모르거든요. 특히 탄도미사일을 적재한 잠수함은요, 비대칭 전략무기의 최고봉으로 평가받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요, 잠수함을 가지고 있긴 했었어요. 뭐 1200톤급 잠수함, 1800톤급 잠수함 이렇게 잠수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1800톤급 잠수함만 해도 미사일을 탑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 크기가 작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그런 잠수함은요, 3000톤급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탄도미사일은요, 재래식 잠수함보다는 원자력 잠수함, 즉 핵 잠수함에 대부분 많이 실려요. 하지만 우리는 여러 가지 사정상 핵 잠수함을 개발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래식 잠수함으로 탄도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가 여기에 도전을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7번째로 탄도미사일을 적재한 잠수함을 개발하는데 성공을 하죠. 이게 바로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입니다. 그렇다면 잠수함이 탄도미사일을 갖고 있는 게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탄도미사일, 뭐 우리가 요즘에 탄도미사일 뭐 현무5도 나오고 굉장히 많은데 이 탄도미사일은 여러분들 전략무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정확히 날아가는 이 미사일이 만약에 적 잠수함이 몰래 이걸 우리 영해로 갖고 와서 갑자기 발사해서 우리 중요 산업시설이나 군기지 혹은 뭐요? 군 수뇌부가 있는 이런 곳을 타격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맞는 입장에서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무서워요. 일본이 잠수함이 우리보다 많아요. 그리고 일본제 잠수함도 좋아요. 물론 우리하고 일본하고 좀 전쟁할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해군 전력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잠수함입니다. 그리고 북한도 그 없는 살림에 작년에 김근옥 영웅함이라고 해서, 물론 좀 형태는 좀 기괴하긴 하지만 SLBM 잠수함을 런칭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깜짝 놀랐죠. 근데 사실 좀 김건욱 영웅함은 북한제 잠수함은 다 물속에서 소리가 많이 나요. 근데 잠수함은 은밀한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소리가 많이 나면은 음파에 걸려요. 그래서 북한제 잠수함은 보통 이제 경운기라고 우리가 부르죠. 경운기라고. 그 다음에 중국도 있습니다. 중국은 원자력 잠수함도 있고요. 그 원자력 잠수함 안에 탄도미사일도 탑재하고 있어요. 무섭죠. 근데 중국제 탄도미사일 발사하는 그런 중국제 잠수함도 북한제가 경운기라면 뭐 중국제는 콤바인 정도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걸려요. <laughs> 은밀성에서는 아직 중국이 갈 길이 멉니다. 우리가 개발한 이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요, 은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3000톤급이기 때문에 이 탄도미사일을 6발씩이나 실을 수 있고요. 우리가 개량형 같은 경우에는 10발까지 탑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적 잠수함을 탐지할 수 있는 소나, 그러니까 이 음파 탐지기 시스템도 최신의 음파 탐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이 처음 나왔을 때 전 세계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이 SLBM 탑재한 그런 잠수함을 런칭했다고? 이게 되니까 이제부터는 우리나라의 전략 무기를 굉장히 무서워하게 됩니다. 한국이 뭐 이제 탱크나 뭐 자주포나 이런 거 만드는 거는 그냥 아 그러려니 하는데, 한국이 전략 잠수함을 만들어서 이게 몇 척 나온다고, 그리고 앞으로는 전략 미사일을 10발이나 탑재한다고, 싫은 거예요. 굉장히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략이 뭐예요? 이른바 독침 전략이죠. 쉽게 말해서 내가 너하고 싸우면 이기질 못해. 그래서 내가 너하고 싸우면 난 죽겠지. 하지만 내가 죽더라도 너 팔다리 하나 정도는 가져갈 수 있어. 이런 전략이에요. 그러면 우리하고 싸움을 하려는 상대도 뭐예요? 야, 비록 내가 이기지만 내가 싸움으로 해서 나도 영구 장애가 된다? 그렇다면 뭐예요? 우리하고 싸우려고 하질 않겠죠. 싸움을 피하게 되겠죠. 우리를 잘 못 건드리겠죠. 이게 바로 독침 전략입니다. 근데 우리 독침 전략의 가장 핵심이 바로 이 SLBM을 탑재하면 잠수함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 잠수함이 재래식 잠수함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이 재래식 잠수함이라는 건 디젤 엔진이 있어요. 그럼 디젤 엔진으로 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디젤 엔진을 쓰면 뭘 해야 돼요? 가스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물속에서 어떻게 가스를 내보내? 그렇기 때문에 디젤 엔진은 수상 주행을 하면서 디젤 엔진을 돌려서 그 디젤 엔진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물속에서는 순전히 배터리로만 가야 해요. 이게 지금까지의 재래식 잠수함의 숙명입니다. 하지만 우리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AIP 시스템이 있어요. 즉 공기 불요 추진 시스템이라고 해서 공기가 필요 없이도 굉장히 긴 시간 잠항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이 AIP 시스템을 수입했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 AIP 시스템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 쓰이는 배터리도 굉장히 좋은 우리가 만든 배터리, 우리가 배터리 강국이에요, 여러분들. 리튬 배터리 강국이거든요. 굉장히 좋은 배터리를 씁니다. 그래서 보통 기존의 재래식 잠수함은요, 하루에 한 번은 떠올라서 배터리 충전을 해야 돼요. 디젤 엔진 돌려서. 근데 이 AIP가 있으면 14일간 물 밖으로 떠올 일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도산 안창호급에 있는 이 AIP 시스템은요, 우리가 개발하고 한번 시험을 해봤거든요. 14일이 아니라 무려 30일간 잠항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30일간 잠항이 가능하다는 건요, 굉장히 먼 거리를 어디든지 갔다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이 30일 작전 반경권 안에 있는 나라들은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이 잠수했다, 그때부터는 어디 갔지? 어디서 나올까? 굉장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런 좋은 무기를 만들기만 한 데서 끝나야 될까요? 아니죠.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이런 잠수함을 원하는 국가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력 잠수함을 어떻게 얻기는 힘들지만 굉장히 좋은 잠항을 오래 할 수 있는 잠수함을 원하는 곳이 있어요. 대표적인 데가 어디? 캐나다였죠. 처음에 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의 후보에 우리나라가 올라갔을 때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 일본이라고 했었어요. 근데 일본은 우리하고 잠수함을 만드는 컨셉이 다릅니다. 우리 잠수함은 은밀하게 멀리 가는 데 초점이 맞춰 있고요. 일본 잠수함은 깊이 들어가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일본 잠수함은 복각식이라고 해서 그 구조가 이중 구조예요. 바닷속 깊이 들어가는 거. 거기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그런데 캐나다는 어떤 나라입니까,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큰 땅을 가지고 있는 나라죠. 땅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은 영해도 그만큼 굉장히 넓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캐나다가 원한 것은 은밀하게 멀리 가는 잠수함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잠수함이 후보에 올랐고요. 그런데 의외로 여기에 새로운 라이벌이 들어왔습니다. 어디? 프랑스가 들어왔죠. 프랑스는 원자력 잠수함도 만들고요. 재래식 잠수함도 굉장히 잘 만드는 나라입니다. 더군다나 이게 프랑스가 또 캐나다하고 관계가 괜찮아요. 그래서 프랑스 잠수함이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아마 결판이 날 거예요. 다른 나라들도 들어왔는데 다른 나라들은 그냥 깍두기예요. 본 게임은 우리나라 잠수함하고 프랑스 잠수함하고 붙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있죠. 우리 잠수함의 우수한 점. 우리가 캐나다한테 잠수함을 이제 제시했을 때 캐나다는 탄도미사일 같은 걸 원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오래 잠항하면서 patrol하는 걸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도산 안창호 잠수함에서 탄도미사일 있는 부분을 다 걷어내고 그 큰 공간을 승무원 거주를 위한 공간으로 다시 재설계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공간이 넓어졌죠. 공간이 넓어졌다는 것은 승무원의 거주성도 굉장히 쾌적해졌다는 얘기고, 그만큼 더 많은 대함미사일이나 혹은 어뢰도 탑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캐나다 입맛엔 딱 맞아요. 물론 프랑스제 잠수함도 뭐 비슷하다고 하는데 전 우리의 합리적인 가격도 또 하나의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이 완료가 안 되는데 저는 우리 잠수함이 선택될 가능성이 51%라고 봅니다. 여러분 49하고 51은 다른 거예요. 그렇죠? 일단 앞이 4자잖아. 그거하고 앞이 5자는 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희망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는 그럴 역량이 충분히 있습니다. 우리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굉장히 좋은 평가 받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잠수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K방산의 현재를 점검하고 미래를 먼저 보는 시간, KTV 밀리보기. 다음 시간에는요, 창공의 지배자 KF-21 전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군사 전문기자 이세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